짜잔! 밥 다 먹고 green tea 프라푸치노 시켰어요. 제 돈 주고 green tea 맛 처음 먹어봅니다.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저번 잠깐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비행기가 삼십 분 delay 돼서 기다려야 돼요. 짐을 찾으러 baggage claim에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일찍 나와서 아직 짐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랍스타 무한리필 뷔페에 왔습니다. 맛있겠죠? 일 년 전에 한번 왔었는데 거기보다 좀 규모가 작은 것 같긴 한데 맛은 똑같을 것 같아요. 맛있겠다, 엄마?
어, 맛있겠다.
랍스타랑 관자랑 옥수수랑 이거 조개튀김이래, 엄마. 갖고 와봤어요. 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돼? 해산물 향 나는 튀김 옷맛이. 그리고 버터 홍합, 버터, 뜨거운 버터, 랍스타 수프.
어때, 엄마?
앞치마 메고 있어요, 엄마. 이게, 이게 질겨요.
이거를 뺐다 꼈다 맛있어?
디즈니 스프링스에 왔습니다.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좀 춥죠? 짧은 바지랑 치마 입고 와서 아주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레깅스 사야 하나. 아, 예쁘다. 저 에어, 에어 벌룬 저기. 저거 진짜 움직여? 탈 수 있는 거야. 제가 춥다 그랬더니 엄마가 이런 패딩이랑 목 이거 스카프 해줬는데 왕촌스러워 보이잖아요. 마블 스토어와 스타벅스, 어딜 가나 스타벅스는 있어요. 마블 스토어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귀여운 그루트가 있었어요. 엄마 해봐. 그러면 이렇게 어머 어머 저기요. 그럼 이렇게 그루트가 팔에 매달린 모양새 너무 귀엽죠? 하지만 쓸모없죠? <laughs> 미니어처들도 있고 이렇게 뭐 팔찌 이렇게 있는데 팔찌에서 이런 것들 원하는 거 선택해서 조립할 수 있어요.
껌 씹다가 혀 씹어서
열기구가 떠 있어요.
아까 내려와 있었는데
그러니까 말을 보고 나와서 근데 껌이 너무 딱딱해져서 죽을 것 같아가지고 뱉을게요.
버려야겠다. 리사이클링이다 그냥 버렸어. 스타워즈 엄마 어렸을 때는 스타워즈 좋아 마스크. 이석이 엄마가 스타워즈 이거 이거 어, 알지?
응, 응.
가사이티.
이거 완전 있어.
여기 우버 나중에 부르면 또 저거 하는 거 아니야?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몰라? 디즈니 기념품 샵.
이거 봐.
와우. 이거 입고 가면 대박. 눈에 확 띄겠는디?
모자다. 엄마 이런 거 좋아. 저거 뭐.
이런 거?
그 이름 뭐더라?
우, 우, 우디. 저 디즈니 머리띠들이 엄청 비싸다 아닙니까? 이거 너무 귀여워. 사야만 하는 머리띠? 너무 귀엽잖아요? 아, 안 쓸 수 없겠는데? 기다려. 너무 귀엽죠, 진짜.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어머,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샀어, 진짜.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로? 어, 인경이 보여요, 거울에. 안녕, 이 패션 테러리스트 오늘 완전히. 재스민 공주 같은 디즈니 머리띠도 찾았어요. 어, 벗겨져. 어머.
그냥 바나나.
일 년 만에 다시 찾은 코카콜라 굿즈 매장. 저희 엄마랑 제가 이런 거 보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죠, 엄마?
네.
저희가 지금 Z 발음 연습 중이라서 말을 이렇게 할 거예요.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로다가. 아, 맞아. 저기 막 뭐 팔고 그랬어. 코카콜라 엄마 사봐.
여기서 뭐 살만한 거
안녕 해줘. 좋아?
너무 좋아요.
이따 나오면서 사진 찍어줄게, 폰으로.
아.
이런 게 있길래 엄마한테 입고 놀러 갈까? 막 이랬는데 여기 보니까 마시자 코카콜라. 정말 우리말 사랑해야 되겠어? 마시자 코카콜라. 생기자 충시. 다시 어게인 마시자 코카콜라.
아, 너무 예쁘다. 정말 사고 싶다. 그쵸? <laughs> 정말 사고 싶다. 어머! 어머, 이게 기모 원단으로 만든 이유가 없는 기모 원단 반바지. 똥구멍을 따스하게 보관할 수 있는.
이거는 따뜻하겠네.
아, 진짜 난해하다, 난해.
이거는 이 정도.
이거 어때? 나 이거 입고 갈게, 내일.
아, 이것도 어차피 코카콜라지.
디즈니. <laughs> 눈 빨개, 원래 코카콜라도. 여기 코카콜라 폴라베어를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곰이 아니라 웬 곰 인형 로봇을 갖다 놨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어머니?
좀 무섭게 생겼다.
음. 되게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눈도 빨개요, 심지어. 뭐야? 아, 로봇이 아니라 진짜 사람이었어요. 되게 옛날에 왔었을 때도 귀엽다고 생각했던 소품샵에 왔, 소품샵이래. 소품샵에 왔어요. Wow, very 인스타 감성스럽죠? 이거 엄청 부드러워요. 꼭 내 몸 피부처럼. 이런 것도 괜히 인스타 감성스러운 인형. 내 다리처럼 다리가 길죠? 완전 귀여워. 너네 나보다 여유롭다.
그러니까 얘는
성공한 인생이다. 어머. 그리고 저기 위에 드림캐쳐들 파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봐봐요. 깃털 있는 게 제일 예쁜데 저거는 육십사 달러예요. 가격 괜찮죠, 솔직히. 병따개스. 주성배기 되게 딱 좋아, 주성배기 되게. 어머, 신기방구. 재밌는 소품샵 구경. 어머, 이거 예쁘다. 여기가 다 엄마 재료를 뭐라지? 재질을 좋은 걸 썼나 봐. 다 부들부들거려 모든 게. 아주 괜찮은 그런 곳입니다. 여기 수영복 파는 곳. 마네킹 몸매가 저보다 못함으로
빼는 게 없어.
제가 둘러보면서 맨날 할매 감성이라고 놀렸던 브랜드에 정말로 우리 외할머니 가방을 한번 사볼까 하고 들어와 봤습니다. 정말 할매 감성스럽죠? 근데 미국인들은 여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애들도 많이 들고 다니더라고요. 약간 어, 패브릭 보헤미안 감성? 그런 느낌?
그나마 어?
응.
요거나 괜찮아.
응. 어머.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알지? 옛날 버퍼로 우리 갖고 있었던 거.
어, 이거?
그때 여름에 왔을 때는 딱 여름 옷들, 내가 여름 옷 좋아하잖아. 딱 많아서 볼 게 많았는데 지금은 계절이 애매하다 여기가.
우리 딸이 너무 추워해갖고 콜롬비아에 들어와서 wind jacket을 하나 구입했어요. 잘 예쁘죠? <laughs> 됐어요?
엄마 감사합니다. 엄마 최고. 엄마 사랑해요.
You're welcome.